어떤 스컬 나올지 한번 돌려보고서 결정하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램프의 요정 한번 해보고 싶은데 램프의 요정 안 나오나? 아, 이 정도 돌렸으면 진이 하나 둘 때 됐는데. 아! 나왔습니다. 드디어 나왔다. 자, 진 한번 제대로 플레이 해볼게요. 아, 드디어 나왔네. 아이템 각인은 어떻게 갈지 플레이하면서 한번 고민해보겠습니다. 나이스. 자, 첫 번째 상점인데 일단 미라 혹시 뼈조각용으로 챙겨주고, 일단 요렇게 두 개 물리 데미지 올릴 겸 챙겨주고, 각인은 어떻게 갈지 또 고민해볼게요. 첫 번째 스테이지 중간 보스입니다. 그래도 템 두 개 더 사왔다고 좀 더 세진 것 같긴 해요. 자, 1스테이지 보스입니다. 아, 보스가 중독도 걸리는구나. 역시 상태 이상 패치되고 나니까 초반에 이런 게 더 유용한 것 같아요. 두 번째 패턴. 맞아요. 보스의 빙결이랑 기절도 걸리는데 빙결 걸리면 진짜 안 그래도 이 보스가 얼굴 큰데 얼음까지 얼려줘서 진짜 더 커지더라고요. <laughs> 근데 뭔가 진이 딜이 잘 안 나와가지고 제가 많이 안 했었던 이유도 있는데 이번에 딜 진짜 세게 만들어 볼게요. 상자. 난 오크 나오면은 참을 수가 없는데. 무조건 오크 가야지. 아, 그래도 각성을 못하겠네요. 지금 뼈조각도 모자르니까 각성은 못할 것 같고 그대로 일단 진행하겠습니다. 이벤트 맵. 걸작과 용기? 일단 용기도 좀 고민하고 있으니까 챙겨주긴 할게요. 오크 써서 빨리 깨자. 엄청 빨리 깨지는데?
오케이, 진짜 빨리 깼습니다. 와라 와라 와라. Fireball. 혹시 <laughs> 오라고 해놓고서 두 대 맞은 것 같은데? 오케이, 상점. 무구템? 100의 금화를 소모할 때마다 물리공격력 1% 증가한다고? 그럼 7천만 쓰면 70% 그냥 가져가네? 좀 사기템 아닌가? 무구로 가야겠다 이번 판. 그럼 체력도 구매해주고 이번 판 무구로 한번 가볼게요. 돌려보겠습니다. 무구템! 북도? 이러면은 2무구 찍을 수 있죠. 2무구. 무구 6레벨 한번 찍어봐야겠다. 근데 확실히 더 세진 것 같은데요? 와, 엄청 세졌는데 진짜? 자, 이 스테이지 중간 보스 오크 쓰고서 빠르게 잡아보겠습니다. 엄청 세! 데미지 미쳤는데요? 오케이, 클리어. 무구템 또 나왔습니다. 이러면 3무구. 오! 낡은 십자가 버려주고 이렇게 3무구 챙겨 가겠습니다. 무구 6레벨 잘하면 찍겠는데요? 그리고 여기서 유니크 등급 각성해줄게요. 유니크 등급 각성. 유니크 각성 완료! 스킬은 요정 스매시가 생겼고 스킬은 나중에 기회 되면 좀 바꿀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상점 체력 먼저 구매해주고 보물하고 용기템. 아, 모험가를 4번밖에 이제 못 처치하는구나. 100%밖에 못 올리겠네. 일단 구매는 해줄게요. 나중에 바꿀 수도 있는데 구매는 해주겠습니다. 이 스테이지 보스 레이아나 자매. 오크 쓰면서 잘 피해가지고 진짜 초스피드로 가볼게요. 빼주고. 아, 이 펀치 날리는 스킬이 별로 안 좋은 것 같네. 좀 무적기 되기는 하는 것 같아서 뭔가 스킬 피할 때는 괜찮은 것 같긴 한데 나중에 스킬 바꿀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패턴. 스킬이 조금 약하구나. 차라리 평타가 더 센 것 같아요. 어! 아씨. 어! 뭐야? 아니, 여기서 부활 왜 빠졌지? 좀 더 집중해야겠는데? 아, 집중해서 가겠습니다. 아, 무조건 내가 깨고 만다. 아이템. 무구? 무구 어딨니? 아씨, 무구 안 나왔어. 아, 부활이 이 스테이지에서 빠진다고?
무구 안 나오니? 아, 무구템! 피를 먹는 검? 무구 챙겨줄게요. 아이템 돌려보자. 또 무구 나오니? 신속? 공속도 올려주면은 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이렇게 공속까지 좀 챙겨주자. 오케이. 일단 4무구까지는 챙겼습니다. 어째 오크는 항상 지니고 있냐고요? 오크 제 자존심. 오크 무조건 가지고 가겠습니다. 저거 들고 최종 보스 깰 거야. 스킬 바꿀 수 있다. 스킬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일단 이 요정검술이 마음에 안 들어요. 저 요정검술만 일단 벗어나면 좋을 것 같아요. 스킬 변경. 요정 램프랑 요정 태클. 아, 그래. 이렇게 가져가자. 몸통 박치기랑 램프 가져가겠습니다. 아, 그래도 3스테이지 중간 보스까지 잘 도착했네요. 힐러부터 일단. 뭐야? 나 왜 이렇게 세지? 오케이! 생각보다 빠르게 잡았는데요? 3스테이지 중간 보스 잡았고, 여기서 이제 레전더리 각성해주겠습니다. 레전더리 각성. 진짜 이제 마신 진정한 진이가 됐습니다. 부활은 빠졌지만 한번 클리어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무구! 가속검? 이거 신속까지 붙었네? 공격 속도가 증가할수록 가속검을 더 자주 휘두릅니다. 일단 이렇게 되면 오무구를 채울 수 있는데 용기를 그냥 버려주고 이러면 사신속 찍을 수도 있네? 아, 근데 확실히 세졌습니다. 데미지 미쳤는데? 자, 3스테이지 보스 오크까지 써서 세다 세다. 겁나 센데요? 와씨, 맞아버렸네. 안 맞아도 될 걸 맞았네요. 오케이, 클리어. 진짜 빨리 잡았습니다. 아! 이건 어? 이러면 육무구도 찍고 아이템을 좀 봐야겠는데요? 잠깐, 육무구는 당연히 이제 찍게 되고, 이렇게 되면은 육무구 각인 찍었습니다. 육무구의 사신속 아이템 거의 뭐 동일한 각인에서 변경하는 거 아니면 이대로 종결해도 될 것 같긴 한데, 키리온을 빨리 봉인 해제해보겠습니다. 아, 키리온 자주 나오네. <laughs> 킹철단검? 이렇게 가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스킬 써서 다 잡아주고. 자, 4스테이지 중간 보스 왔습니다. 중간 보스 마법사인데 공중 공격 잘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공중 얄미워라. 오케이, 클리어. 피관리 조심. 부활이 없기 때문에. 오케이. 무구. 어? 필살의 검? 필살의 검. 피를 먹는 검을 교체하는 게 좋겠죠? 요렇게 바꿔주겠습니다. 엄청 세잖아? 아, 잘만 하면은 키리온 해제도 하겠는데? 봉인 풀 수도 있겠는데요, 키리온? 그냥 진행하겠습니다. 요거 빨리 잡아버리고 최종 보스 전에서 키리온 해제해서 인간의 욕심이 끝이 없기 때문에. <laughs> 맞아, 욕심 부릴 뻔. 극딜! 클리어! 4스테이지 보스 클리어했습니다. 마지막 상점입니다. 체력 돈 많으니까 구매해주고. 무구? 어? 아, 뭘 바꾸지? 필살의 검을 바꿔버릴까요? 화약검 가져가겠습니다. 아이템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최종 아이템 6무구의 사신속. 게다가 좀 있으면 키리온 해제되고요. 키리온까지 해제되면은 정말 셀 거예요. 오! 키리온 해제 됐습니다. 키리온 됐고 물댐 더 올라갔고 평타에 이제 키리온 들어갈 겁니다. 데미지 진짜 확실히 더 세졌네. 미쳤는데요? 오, 시원시원해. 와, 키리온 봉인 해제하고 않고 차이 진짜 큽니다. 최종 보스 지금 부활 하나 빠지긴 해가지고 좀 집중해야 되는데 조심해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아! 모르고 오크 써버렸다. 여기서 극딜. 오케이, 무적 패턴. 보스 때려도 에너지 안 답니다. 무적 패턴 때는. 가서 또 극딜.
오케이! 첫 번째 패턴 클리어. 다음 패턴 때는 시작할 때부터 오크 써가지고 극딜 넣어볼게요. 극딜. 집중! 극딜. 오케이! <laughs> 와, 오크까지 써주고 그냥 구석에 몰아놓고 때리니까 진짜 빨리 잡네. 한 페이지. 멱살 안 잡히게 일단 빠지자. 얘 멱살부터 잡거든요. 일단 빠지고. 얘 이거 봐. 오케이. 진짜 빨리 잡았습니다. 이번에 육무구의 사신속으로 한번 해봤는데, 아, 이게 무구 데미지가 추가로 들어가는데 키리온 추가 데미지까지 들어가고 신속 찍어주면서 공속까지 올라가니까 진짜 엄청 세네요. 육무구 사신속 진이었습니다. 아, 진짜 세네요. 클리어.